다음 주 일요일 초등학교 2학년 딸이랑 스타트 신청해 보겠습니다. 오세요. 아이가 없었을 때는 어린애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. 그냥 어린애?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애를 키우는 입장이 돼보니까 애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너무너무 예뻐. 그래서 스타트 모임에 부모님이 애들 데리고 오는 거 너무너무 좋습니다. 너무너무 예뻐. 그래서 오실 때 핸드폰 가지고 오시고 아니면 카메라나 찍을 만한 거 있으면은 같이 와서 점프 뛰다가 잠깐 빠져서 애기 찍어주거나 그래도 괜찮으니까 애기들 스타트하는 모습 찍어주고 하면은 뭐 좋지 않을까요? 그래서 와, 같이 와. 좋아 좋아.